쭉.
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아, 진짜. 오빠, 뭐라 해, 계속. 뭐라 하는데. 진짜. 좋게 말해.
아침 해가 떴지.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가자. 이걸 어떻게 지나가? 안전벨트 매야지. 가는 거야?
응.
커피 안 먹어?
커피 먹어? 어떡할래?
한잔 하면서 가지 뭐. 몇 시야?
여덟 시 반.
아, 그냥 가자. 얼마나 걸려?
한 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 걸리는데? 자기가 운전하니까 한 두 시간 걸리겠다. 그지? 조심 조심. 쭉 가봐, 내가 알려줄게.
삼백 미터.
저기서 유턴. 좀 더 가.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알지? 저쪽으로 그냥 갖다 박으면 돼. 어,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여기, 여기. 우리 휘발유야, 알지? 풀! 어, 일시불. 거기다가도, 어, 그렇게. 자기야, <laughs> 카드를 갖고 내려야지. 이제 기름은 잘 될 때 되지 않았어? 직진, 직진. 아니, 일로 가면 된다는데 왜 갑자기 이렇게 틀려 그래? 아, 그러면은 보고 가야지, 사이드 미러를. 그냥 차를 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서 막 이렇게 막 이런 데서 나온단 말이야. 오른쪽에서 끼어들잖아. 우리도 속도를 줄여야 되지. 속도를 줄다가 다시 가속 페달을 밟아야 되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방금 넣은 기름이 아깝겠지. 연비 운전을 하라는 거야, 연비 운전을. 아, 당연히 찍히지. 그래. 사람이 아니라 위에 카메라가 있잖아. 아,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어.
아니 너무 애기.
저 벌금이 삼만, 삼만 이천 원이거든? 오늘 자기 뜰 돈에서 삼만 이천 원 깎아.
얘 꼭 그랬어야 되냐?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삼백 미터 앞 양천주 아이씨.
응. 밖에가 이렇게 생긴 줄 몰랐어. 야, 카메라 있다잉? 카메라 칠백 미터 앞에. 저기 표지판 보이지? 이쯤에 하나 있을 거야. 이제 출발한 지 오 분도 안 됐어. 저 여기로 가면 나가는 거다. 직진이야, 직진 알았지? 그리고 빨간색 핑크색 타면 돼. 지금 핑크색 타고 있잖아. 어, 이거 타고 있잖아, 지금 핑크색. 그래. 밖에 바닥이 안 보여? 유도선이잖아. 초보 운전자들 위해. 아, 이거 오늘 하지 마. 속도 줄이면 안 된다. 빨리 가. 여기서 가고 여기서 받으면 또.
쭉 가. 쭉 가라고, 쭉. 빨리 가가 아니고 쭉.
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
아, 진짜. 오빠, 뭐라 해, 계속.
그리로 들어가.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 게 아니고.
아, 쭉 가라는 게 나 빨리 가라는 말 같잖아, 나한테는.
어. 어떻게 쭉 가가 빨리 가가 돼. <laughs>
좋게 말해.
나 좋게 말했어.
친절하게.
친절하게 얘기했어. 쭉 가, 쭉.
쭉이 어떻게 빨리 가라는 걸로 들을 수가 있어. 딱 봐도 그 저거 안 붙잖아. 초보 운전은. 하이패스로 들어가는 거 알지? 한 차선으로만 가면 돼. 차선 변경하지 말고. 어, 여기로만 들어가. 아, 아까 여기 김서리 껴가지고 서리 껴가지고. 십구경도 맞아. 금강산 금, 금강산도 십구경. 저쪽은 또 너무 빨리 가잖아. 이쪽은 지금 이게 끼어들 수 있는 선이야, 아니야? 어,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속도를 줄이면서 차선 변경을 하면 안 돼. 아니, 제 앞차랑 간격만 유지하면서 가면 돼. 차 없으면 그렇게 하고 차 있으면 그냥 밟어! 풀악셀!